우와.
배트맨.
어디 어디?
배트맨!
오, 진짜?
응, 라벤.
배트맨도 있고, 조커, 로빈 다 있다, 그치?
조커.
자, 형한테 인사드려야지. 반갑습니다, 그래. 이름이 뭐예요?
네, 서재현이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랄랄랄랄랄라. 아, 안녕하세요. 타이거 탑입니다.
우와, 멋있는 게 많다, 그치?
도넛이랑.
이게 뭐야, 이거?
슈퍼맨이랑.
우와, 진짜 많네. 아, 할로윈 진짜 멋있는데, 그치?
우리 이것도 사야 된대.
그거 진짜 멋있다. 이게 집에 있는 거지? 근데 이거 사야겠는데? 이거 진짜 멋있다, 그치? 자, 와치카가 여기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찾는 게 있나 없나 보자. 자, 얘네들은 다 있는 거고. 어딨어?
어? 이거 뭐? 오, 이거 나왔다.
깜빡아.
이거 나왔다.
오, 저거 멋있다, 그치?
이것도 멋있어. 이거.
유니콘 스피어? 이것도 멋있다.
이거.
자, 우리가 그거, 이거 와치카 러브 아반 이거 세 개는 다 있는 거고. 뭐야, 이거?
아이언맨.
오, 멋있는데? 우와.
슈퍼맨도 있네.
슈퍼맨.
밑에는 메카도 있네. 아, 나 이모 모자 있는데, 이모자.
그 이모자 있지?
응.
얘네도 진짜 멋있다, 그치? 이게 뭐야, 이게?
보관.
아니야. 우와, 멋있는 경기장인데?
어. 호야스가.
우와, 그러게? 멋있는 경기장인데? 슈가 좋아하는 Blazing Teens 요요네?
어.
그치? 오, Ninja Turtle, yes!
여러.
와, 여기 멋있는 닌자 터틀 많지?
사고 싶은데.
그거 하나 사고 싶어?
응.
아, 그래?
이거 봐봐. 오, 이거 대박이야. 아, 이거 봐봐.
우와! 닌자 터틀.
이거 봐봐, 이거.
우리 마이키 살까, 마이키? 마이클 앤젤로? 마이클 앤젤로 아니면 레오나르도 사고 싶어? 얘?
응.
얘 이런 거 하나 샀잖아, 우리가. 기억이 안 나?
안 나.
기억이 안 나?
응.
자, 이거 멋있겠다, 이거.
이거? 그래?
멋있다.
여기 봐봐, 뒤에.
우와, 그러네, 진짜 멋있다.
응, 여기 네 가지 있어.
네 가지 있네. 자, 이거 집어넣어.
응, 네 가지 있네, 네 가지.
네 가지 있습니다.
진짜 네 가지 있네?
레오나르도야, 레오나르도. 파란 거.
응. 얘는?
어. 얘는 다니. 도나텔로.
이거는
도나텔로, 얘는 마이키.
마이키.
<laughs>
아, 이게 내리는데?
옛날에 이거 한번 써봤잖아, 그치?
옛날에 이거 써봤잖아.
맞아.
뱀.
뱀이야, 뱀. 아, 굉장히 무서운데?
여기 악어.
악어도 무섭다.
아, 상어!
오, 상어. 상어 진짜 무서워.
여기 상어 있다.
상어 많다.
어.
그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빠, 나 안아줘봐.
상어 굉장히 많네.
왜?
이거 공룡. 이거 나는 공룡인데 굉장히 커. 이거 봐.
어디?
얘네들.
아!
응?
아빠!
어.
다고노 집에 이거 있어. 다고노 집에 이거 있어.
어, 친구들 이렇게 있어?
아, 뚫었다.
어, 이거 슈가 좋아하는 거다. 그치? 와, 이거 뭐 얘네들 진짜 멋있다.
형 아니야. 근데 저런 바퀴 있는데? 에?
슈 이거 하나 사줄까? 목에다 딱 거는 거 이렇게? 애기처럼?
아니?
싫어? 싫어?
아, 싫어!
아, 이거 하나 필요하다.
왜?
뽀로로 부스터.
왜?
슈가 뭐 먹을 때, 왜 숨어? Hey, come here.
<laughs>
슈가 뭐 먹을 때 이 필요하잖아, 이거. 이 필요 없어, 이거? 오빠 이거 스마트 부스터 하나 사줄게.
아, 싫어.
싫어? 안 돼? 라이트닝 맥퀸이다.
응.
저거 하나 사줄까? 근데 애기들이 타는 건데?
우리 저거 있잖아.
저거 있잖아, 그치?
어. 이것도 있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턱받이다, 턱받이. 이거 밥 먹을 때 이렇게 하는 거. 이거 하나 살까? 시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아니?
필요 없어? 시우 있는 거야?
난 형아야.
필요할 것 같은데?
아니, 형아야.
애기처럼 잘라고. 멋있지?
안돼!
안 돼? 우와.
배트맨!
어디, 어디?
배트맨!
오, 진짜?
응, 라벤.
배트맨도 있고, 조커, 로빈, 다 있다, 그치?
조큰. 캐트린 마리카, 바이크를, 캐트린 마리카.
근데 왜 스파이더맨은?
어, 지금 바이크 타고 있다.
어, 아이언맨.
아이언맨도 있다, 시우야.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어, 토르도 있다, 토르. 어?
톨.
그것도 헐크도 있어. 뒤에.
어디? 어디?
뒤에. 헐크도 있어. 토르하고 헐크.
어. 여기 봐봐.
어떻게 생겼어?
이게 뭐지?
야.
우와.
헬리콥터 있다!
오, 굉장한데? 멋있다.
헬리콥터 저기!
멋있다.
아빠 이리 와봐. 무서운 거.
그래.
무서운 거.
무서운 거?
이거.
오, 이거 무서워, 이거 봐. 이거 진짜 멋있겠다, 이거.
아이,
이거 매직 스윙이잖아, 파열.
매직 스윙! 응, 매직 스윙.
이거 진짜 재밌다.
뼈가 있다, 뼈! 뼈가 있어, 뼈!
그러게.
뼈. 뼈 있어, 뼈.
우와, 이거 진짜 무섭게 돼 있는데.
응.
스타워즈도 있네, 진짜.
아, 모두 모였네.
모두 모였어?
뭐, 그러게. 모두 모였네.
이거 우리가 있는 거야, 얘들.
응.
놀이터, 어린이 놀이터, 얘들.
응.
얘들 우리가 다 있어. 집에 가서 만들어야 되는데.
응. 응. 어린이는 우리.
응.
저기,
어디, 어디?
저기 큰데.
아, 저거?
저기.
오, 무서워.
저기 올라가는데.
그치? 그러게.
저기 올라가는데 무섭겠다.
와.
오, 무섭겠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봐봐.
이거 봐.
나 이거 탔는데?
놀이가. 그치?
나 이거 탔는데.
레고 월드.
우리 저거 기차 탔는데.
우와.
저기 차 탔는데. 그럼 여기 막혔다. 막혔어, 여기.
아, 여기가 레고 월드다, 씨발.
응, 네. 성!
여기가 레고 월드야. 오.
아, 여기 성.
레고랜드야, 레고랜드.
여기, 배.
으, 무섭다.
거미.
무서운데.
응, 거미.
굉장하다. 멋있는 거 많이 있다. 그치? 야, 이거 봐. 타는 거 있잖아. 우와.
오, 응, 멋있어.
그치? 멋있지? 이거 슝 내려온다. 여기까지. 와, 길다, 길어. 저기까지 간다. 그치?
여기. 그럼 여기 막혔어, 막혔어.
딱 떨어지겠다. 그치?
응, 응.
여기서 딱 떨어져. 나는 마인크래프트다.
이거 타고 싶은데.
우리 하나 샀잖아.
왜?
이 미국에 사자. 미국에 가면 약간 더 싸.
오, 그래?
아빠, 나 이거 좀 찾아.
이것도 사자.
여기 지옥이야?
지금.
오, 무섭다, 얘. 무서운데.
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좀 무서운데? 그치?
아, 좀.
슈야, 이거 조커야, 조커.
좀 무서워.
조커랜드. 조커랜드 됐다. 슈퍼히어로 조커랜드입니다. 와, 진짜 멋있어요? 그치?
이거야.
머리.
똑같잖아.
아주 멋있다.
야.
아, 재밌는 거 찾았습니다. Playmobil swimming pool Summer Fun.
와.
우와, 슈 아주 재밌는 거 찾았네?
응.
이게 수염 이렇게 미끄럼틀 내려오는 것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샤워하는 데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쉬는 데도 있고.
응, 응, 응,
이거 아주 멋있잖아, 그치?
응,
약간 비싼데 괜찮아.
살겠네.
사야겠다, 그치?
응.
우와, 이거 완전 멋있는데?
응, 응.
그치? 재밌겠다.
사오시도 있네.
우와, jumping diving board도 있어, diving board.
오.
그래서 다이빙 딱 하는 거. 우와, 이거 진짜 재밌겠다.
타이빙, 타이빙. 여기
자, 형한테 인사드려야지. 반갑습니다 그래야지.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서재현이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빨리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